저는 미국에서 한 11년 정도 살다가 스승님 강의를 갖다가 처음 접한 게 한 7개월 반 정도 됩니다.
음,
저는 원래 기독교에서 한 30년 동안 몸담았었는데요. 전공은 미술입니다.
음,
현재는 귀국 후에 이제 초등학교 이제 방과 후 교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음.
지금 현재 초등학교 학생들을 갖다가 맡고 있는 초등학교 선생님들의 사기가 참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학생들은 체벌할 수도 없고 벌을 세울 수도 없고, 이 미국을 따라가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미국 동부 지역에 사는 백인 엄마들은 자기 집에서 아이들 엄하게 가르치려고 때립니다. 근데 그 미국을 배운 참 저는 마음이 아파요. 지금 제대로 된 교육을 하려면은 일단 초등학교에서 그걸 만들어낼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그 선생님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지금 초등학교 선생님들의 사기가 이렇게 땅에 떨어진 것 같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로잡아야 되는지 첫 번째 질문이고요.
우리 아이들을 가리키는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이거는 우리 연구 과제입니다. 연구 과제인데 선생들이 먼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교사들이 먼저 공부의 패러다임을 바꾸어야 된다 이 말이죠. 교사들이 뭐를 가르칠까 하는 데에서부터 애들 교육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 사회교육이라는 것은 사회가 이끄는 것도 있지만 교사의 재량도 30% 들어가가 있습니다. 교사들의 이 사고가 어떠냐, 요거에 따라서 70%는 이 사회 방향이 흐르는 대로 따라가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30%는 교사들의 이 자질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따라서 물결을 바꾸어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 30%면 엄청난 겁니다. 이게. 직접 접하고 교육을 시키달라고 맡겨놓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 역량은 대단합니다. 근데 지금 이 사회를 바꾸는 것은 이 아이들이 지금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게 사회가 바뀌어줘야지 그쪽으로 지금 흘러가는 것이, 어른들이 지금 공부를 해야 아이들을 그렇게 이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학부형들이 공부를 안 하고 이 사회의 지금 흐름만 따라가기 때문에 교사가 어떻게 하고자 해도 아이들은 바꾸어 갈 수가 없습니다. 입시, 교육이라는 것을 입시 위주로 하고, 이제 뭐 사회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무언가에 이게 경제라는 이런 이 물질 위주로 앞으로 많아야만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부모들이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사들이 그쪽으로 해서 정서적으로 가르치고 사람을 만들라 그러면 부모가 반대를 합니다. 왜? 모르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부모님들이 학벌은 높은데 너무 이 자연에 무식하다 이 말이죠. 이 말을 하면 내가 돌 맞을지 모르는데 너무 무식해. 우리 국민들 제일 싫어하는 말이죠. 무식하다는 소리 들으면 최고 화가 나고 제일 모멸감을 느낄 때입니다. 지금이. 왜? 홍익 인간들이기 때문에. 기운은 다 커가지고 있고 대접을 받고 싶은 사람들이지, 무식하다 소리 들으면 제일 기분 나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꼴도 보기 싫어요. 그냥. 그러나 무식합니다. 내를 보기 싫어해도 말은 바르게 해야지. 지금이 어떤 만큼 우리가 지식을 갖추어야지만 무식하다 소리를 안 듣느냐. 지금은 내 논리로 세상을 볼 때가 아니고 또 논리로 세상을 보면서 그 다음에 지식이라는 게 생산이 되는 겁니다. 지식이 나와가지고 지식을 우리가 마음껏 우리가 흡수하고 가지고 놀다 보면은 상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지금의 이 시대는 어떤 때냐? 상식에 묶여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단 말이죠. 이래 되면 우리 시대에 지금 상식에 묶여갖고 살아야 되는 것이냐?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새로운 걸 바라죠. 새로운 거. 어? 뭐든지 새로운 거. 신패러다임. 새로운 거. 어? 이걸 바랄 때는 이걸 뭐를 이야기해요? 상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상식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걸 바랄 때다 이거죠. 이러면 무엇을 이야기하냐? 철학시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식, 우리가 지식을 다 갖춘 사람들은 나의 철학이 나와줘야 돼요. 그럼 지금 이 대한민국은 철학시대로 돌입을 했어야 되는데 이래야 무식하다 소리를 안 듣는 겁니다. 근데 내 철학이 있는 사람이 없어. 응? 우리는 전부 다 지금 홍익인간이 되면 자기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를 않거든요. 근데 나의 철학이 없어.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철학도 없고 미래를 내가 확신하는 철학이 없어요. 그래 무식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아주 질량 있는 지식을 갖추어서 이제 철학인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서양에는 어떻게 지금 가고 있느냐? 서양에는 과학시대로 가고 있어요. 응? 시대가 과학시대를 지금 서양에는 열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럼 동양에는 과학시대를 여냐? 동양에는 철학시대를 여는 거예요. 나무 가지하고 뿌리는 다른 거거든요. 나무 뿌리와 몸통은 가지하고 틀려가지고 과학을 못합니다. 우주과학 이런 거를 못한다 이 말이죠. 못하고 무엇을 하냐? 상상을 해요. 우주과학을 하는 게 아니고 상상을 일으킨다 이 말이죠. 동양에는. 응? 저 사람들은 물질을 막 분해하면서 과학을 하죠. 우리는 물질을 분해하면서 과학을 하는 게 아니고 상상을 해요. 이게 동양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양에는 상상을 일으키는 이렇게 영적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철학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과학을 하는 게 물질, 과학은 물질과학이에요. 이 상상과학이면 게 아는데 물질과학이 과학입니다. 그래서 이 서양에는 물질과학을 하고, 동양에는 이 정신을 닦아가는, 내면을 닦는 철학을 하는 겁니다. 우리 시대가 지금 같이 가줘야 되는데 서양에는 지금 과학을 일으키는데 동양에는 지금 이 상식이 묶여가지고 아무도 못 깨어나는 거죠. 딱 묶여버렸어. 우리 국민들이 지금 상식에 고착이 돼가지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지 못하고 있다. 지금 요렇게 돼가지고 우리가 지금 뒤처지고 있는 겁니다. 서양보다. 그래, 서양에는 지금 물질과학을 하고 있지만 동양에는 정신철학이 나와줘야 된다. 여기 나오면 여기 한상입니다. 인류의. 그래서 정신철학이 물질과학에 들어가겠습니까? 이건 오의가 안 맞죠. 정신철학이 나오면 물질과학이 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래갖고 이게 작동을 일으켜서 빛이 나거든요. 이 일이 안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그 부모님들이 이제는 이 공부를 특수 공부를 하더라도 해야 되고, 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이에요. 해야 됩니다. 우리가 깨야 자식을 바르게 이끌지. 앞으로 미래는 우리 아이들 초등학생이 어른이 될 때는요, 이 나라는 180도로 달라져 있습니다. 응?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시켜가지고 지금 이 나라 같으면 10년 후에 15년 후에 우리 아이들을 어디 회사에 보내가 월급을 따박따박 타갖고 먹고 살다가 죽게 할 거냐? 그런 일 없습니다. 이제 후천시대가 돌아왔어. 시작을 했다 이 말이죠. 지금부터는 이 세상이 엄청나게 빠르게 바뀝니다. 바뀌는데 우리가 못 따라가면 우리가 전부 다 도태하더라도 세상은 바뀝니다. 바뀔 수밖에 없다. 이게 시간이 없다. 응? 진화의 시기를 이 잡아줄 때가 있고, 진화하는데 이게 팽창하는 시대를 못 잡아줄 때가 있는 게 후천시대는 잡을 수가 없어요. 선천시대는 잡고 있었지만 후천시대는 못 잡는다 이 말이죠. 팽창을 누가 막을 거냐? 못 막습니다. 팽창을 뭐를 이야기하느냐면 사람의 생각의 팽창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생각이 아주 여러 가지로 많아지잖아요. 이게 지금 이 100년 안팎에 이 몇십 년 만에 급팽창을 했어요. 우리 생각이. 사람의 생각이 팽창을 하면 우주도 팽창하는 겁니다. 우주는 인간하고 연결돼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이 팽창되면 우주도 팽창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주는 급팽창을 하고 있다. 응? 우주는 급팽창을 하고 있다는 소리는 인간의 상상이 급팽창한다 이 말이죠. 이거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전부 다 과학을 하는데 물질과학을 하니까 우주가 다 물질이거든요. 물질 에너지란 말이죠. 이걸 연구를 하니까 이게 왜 이렇게 급팽창을 하는가 깜짝 놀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급팽창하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 급팽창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후천시대가 되면 이런 일이 오는 거거든요. 세상이 바뀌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데 우리가 물결을 타지 못하면 이제 전부 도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특수하게 이 공부를 해야 되고, 이제 이 아이들을 키우는 거는 우리 부모님들의 정서가 좀 질량이 좋아져야 아이들은 바르게 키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자유를 줄 수도 있고, 내가 생각에 묶여가 있으면 여기서 우리 아이들을 묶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부모한테 달리가 있는 거예요. 응? 학교 선생한테 달리가 있는 게 아니고 부모한테 달리가 있어요. 부모들이 깨야 된다 이 말이죠.